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다 같이 다시 시작. 하나님의 일은 전도입니다. 믿습니까? 음. 여러분, 오늘은 사순절 첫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기독교 전통에서 부활절 전 사십 일 동안의 특별한 영적 준비 기간을, 즉 부활을 맞을, 주님을 맞이할 준비 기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사순이라고 하는 글자 그대로 사십 일의 의미이고, 또 재의 수요일로부터 시작해서 부활절까지를, 그 전날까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모든 주일은 이때 보면 거의 여섯 개가 드는데, 이, 그래서 다 뺀 나머지의 날짜를 말하는 거예요. 왜? 주일은 주님의 부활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일은 부활의 상징이 되어서 뺐습니다. 이 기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정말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묵상하면서 주님의 발자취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따라가려 하는 거죠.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는 좀 더 새롭게 주님을 닮는 시간들, 이것이 사순입니다. 그래서 이 보편적으로 교회들이 이때에는 빠짐없이 해야 될 것들을 말하는 것들 중에 우리가 크게 세 가지를 보면 어떤 것들이 있나? 제일 먼저는 우리는 영적 실천으로 기도하자. 그래서 모든 교회들이 이 사순절이 되면 요즘 어떤지 모르지만 과거에 제가 할 때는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 이러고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순절 사십 일 기도하는, 영적으로 기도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래서 이번에 저는 하, 이거 꼭 해야 되나? 내 개인적 속으로는 그러고 좀 생각했어요. 그런데 올라가서 첫 시간부터 아, 이건 하나님이 이끄셨다. 내가 갈 때는 이렇게 이렇게 쉬는 시, 시간에 설교 준비하고 이러려고 노트북하고 내가 다 가져갔어. 근데 그럴 시간 자체가 없어요. 오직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냥. 그래서 밥도 그 두 번을 빼고는 여기 와서 먹은 게 처음이야. 뭐 밥을 안 줘서. 또 먹는 걸 주는 건 주는데 내가 사진 찍어갖고 우리 집사람한테 다 보내줬어. 네. 여러분, 그러면서 제가 회개했어요. 아, 그렇구나. 나는 이제 모든 거 그냥 해서 오는 사람들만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야지 이런 생각만 갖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제대로 전처럼 해야지. 그래서 하나님 하겠습니다. 진짜 그것이 내가 순교의 각오로 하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요, 제가 식권을 세 장을 샀는데 세 장이 아직 그냥 있어요. 응. 많은 분들이 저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어떤 분이 제게 그랬어요. 유튜브 아직도 저게 안 되나? 그 뭐야 구독. 응. 어, 구독 그걸 들어갔는데 안 들어간다. 이런 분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요. 응.
그리고 그분들이 그러죠. 목사님, 목사님과 하룻밤을 같이 잔다는 게 제 평생에서 잊지 못할 일입니다. 그래. 아, 저, 뭐, 지역을 말해도 괜찮겠나? 지역은 말해도 괜찮겠죠? 네. 화천에, 강원도 화천이라는 곳에서 오신 목사님. 그러면서 그분이, 목사님, 저보다 제 아내가 더욱 목사님의 찐팬입니다. 이러면서 정말 이분들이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먼저 오셨고 사모님이 나중에 오시는데, 아, 올 때 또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오고 그랬어요. 어떤 목사님은 뭐 이걸 해오고 저걸 해오고 그분들이 해오고 내가 그래서 다 먹지를 못했어. 누구를 주려고 그러니까 이건 목사님 잡수요. 막 그분들이 그래. 그래서 아, 정말 나는 그분들의 이름도 성도 몰랐어요. 이번에 알았어. 근데 그분들은 언제부터 그러냐? 내가 오살리에서 첫 번째 설교 난 이후부터 자기들은 내 팬이 됐다는 거예요. 제가 알 길이 없죠. 네. 그러면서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그렇구나. 만약에 내가 어긋난 길로 가든지 잘못되게 되면 저분들에게 뭐가 되겠어요? 상처가 되는 거예요. 더욱더 내가 하나님 편에 더 바로 서야 되겠고 더 하나님 원하는 그대로 가야 되겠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제게 이런 마음을 줬어요. 아, 그래. 내가 목사로서만 모델이 아니라, 많은 분들 저보고 이제 우리의 모델입니다 그러거든. 네. 그래서 내가 목사로서만 모델이 아니라 우리 이 예배당 교회도 이제 모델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응. 모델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 이런 칸도 몇 칸을 이렇게 만들었다 하니, 이렇게 상담실을 여러 칸을 만들어 놓은 데가 지금 현재까지 우리 상담연구원 자체에는 없어요. 네, 우리가 처음이야, 이렇게 여러 칸을 만든 게. 그러니까 심지어는 이 이제 기술 교수로 일하시는 목사님 교회도 가봤는데 그래도 두 칸밖에 없어. 네. 그러니 아, 제가 이번 정말 이 한 주간 동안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공부하면서 그런 여러 생각들이 하나님이 떠오르게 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을 통해서 듣게 하셨어.
왜? 그냥 이렇게 있을 때와 이번에 그 기도원회가 있으면서 만나는 분들과 이게 전혀 모르는 사람들과 이렇게 만나면서, 근데 나는 모르는데 자기들은 나를 안다는데요. 여러분, 이것이 뭐예요? 새로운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또 뭐 해야 돼? 금식. 다른 때는 못하더라도 이때에 금식한다. 그래서 어제 밤에 아홉 시까지 하는 분들, 나는 그 차표를 미리 끊어놔서 뭐 여기 또 예배 때문에 가까운 데 있는 분들이야 뭐 상관이 없는데 난 너무 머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내려왔는데 어제 그래도 이게 내가 아홉 시 정도에 왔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어제 저녁 그분들은 그런 뭐 뭐야 주스 같은 것도 미음 같은 것도 안 줬어. 어저녁에는 완전 금식이래. 음. 우리는 이런 때 사순절 기간에 더욱 그런 훈련들이 되는 거죠. 또 우리는 뭐해요? 전도하고, 정말 전도, 조금 광역으로 말하면 뭐 해야 돼? 선교하는 이런 훈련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베드로는 갈릴리 호수에서 뭐 하던 사람으로 나오죠? 고기 잡는 사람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물고기를 이 사람에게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잡을까? 물고기 잡는데 더 좋은 그물이 없을까? 이런 것이 그에게는 현실적인 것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것에 대해서는 한마디의 언급도 안 하셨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나를 따르라. 네가 앞으로는 사람을, 오늘 본문 그대로 말하면 사람을 취하리라. 다른 성경에서 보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사 장에. 여러분, 자, 그렇다면 사람을 취한다, 사람을 낚는 그런 어부다. 뭘 말합니까? 전도다 이런 말이잖아요. 전도예요. 사람을 취한다, 낚는다는 말은 전도해야 된다 이 말이죠. 저와 여러분도 이제 정말 간절한 기도와 함께 우리는 이렇게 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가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질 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일하시고 나는 거기에 쓰임을 받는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뜻을 찾기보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그러면서 제가 초창기 예수 믿을 때부터 제 마음에 와서 닿았던 구절이 다시금 떠올랐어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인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뭐 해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뭐 해준다? 플러스 해준다 그랬어. 더 해준다 그랬어. 이 모든 것, 니 뭐 필요해? 니 뭐가 있어야 돼? 이거 내가 다 더하게 해준다 이거. 어떤 것도 너한테 있는 거 더해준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들을 다시금 돌이켜보면, 그렇지. 내가 만약에 그렇지 않고 복음대로 안 살았으면 내가 어떻게 대학원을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내가 이런 공부를 할 수 있었을까? 이런 학비가 어디서 나왔을까? 이런 차비가 어디서 나왔을까? 뭐 이런 거예요. 지금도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아유, 목사님, 성도들이 얼마나 됩니까? 십일조는 얼마나 나옵니까? <laughs> 그러면 그래. 십일조 나오지. 우리는 백 퍼센트 십일조예요. 이야, 대단하네요. 그렇잖아. 우리는 백 퍼센트 십일조죠. 응. 백 퍼센트 십일조 되는 교회 있을까요? 제가 만났던 교회들 중에는 우리 회복교회만 있어. 어, 백 퍼센트 안 돼. 우리 원장 목사님 교회도 백 퍼센트 아닌 것 같아. 확실한 거는 모르지만. 왜? 내가 만났던 몇 분들이 자기가 그런데 아, 부끄럽지만 저는 이렇게 이렇습니다 하면서 그런 분도 있었거든. 네. 저기 가면 그 교회 성도들도 많이 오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런 거 정말 가장 중요한 일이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일이다. 저는 어린 시절에 그렇게 하면서 내 가족, 내 형제 먼저 돼야지. 그래야 다른 사람한테 부끄럽지 않게 할 수 있지. 이게 이제 그때 내게 들어왔고 나는 그렇게 했어요. 그랬을 때 그 다음 잘 믿고 못 믿고는 본인들에게 달려있어. 그러나 전하는 것은 내가 해야지. 이게 이제 하나님 내게 그걸 주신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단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회복교회 이름도 회복이니까 회복돼야 될 사람들을 어쨌든 찾아서 발굴해서 회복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이제 이렇게 합시다. 따라합시다. 회복 전도 잔치. 예, 이름을 명명하기를 그렇게 이제 우리가 현수막도 그렇게 붙일 거예요. 회복 전도 잔치. 어. 그래서 우리는 백 퍼센트 진행요원, 진행위원, 야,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제가 어떤 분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그래요. 목사님, 어떤 자기가 아는 누가 장에 갔다가 오일장인데 장에 갔다가 그 마을 들어오는 버스에 전부 이제 그 뭐 하루에 두 번인지 몇 번밖에 안 오는데 그 차를 타고 가야 된다고 다 그래갖고 물건 사가지고 어쨌든 그 차를 다 타고 가는데 자기는 기도하는데 아, 니 이 차 타지 마라. 그래서 내만 안 탈 게 아니라 그러면 여러분 이 차 타지 마세요. 이 차 타지 마세요 하고 막 그랬대. 그랬대. 당신 미쳐서 이 차 아니면 못 가는데 왜 이 차를 못 타게 하냐. 미치, 심지어는 글자 그대로 하면 <laughs> 미친 니, 니은이 그런 소리까지 들었대. 근데 자기는 그 차를 안 탔. 그러고 왜 하나님 그럼 어떻게 갑니까? 다 갈 수가 있다. 그러고 이랬더니 아, 그 뒤에 그날 장날 특별히 배정돼서 가는 차가 한 대 또 있었다. 원래 없었는데. 근데 사람들은 그 차만을 생각하고 그것만 생각하고 꾸역꾸역 그 차를 타. 이 차가 이제 가다가 그 언덕길을 이렇게 돌아서 가는데 갑자기 오토바이를 한 대를 딱 만나서 이 운전기사가 오토바이와 이제 받치지 않으려고 커브를 트는데 그만 그 수십 길 낭떠러지에 뚝 떨어져 그 밑에 물인데 물속으로 들어. 모조리 그 마을 주민들이 다 그래서 천국 갔고 딱 한 사람이 살아남은 그분이 그 아무개 씨의 말을 그때에 들었다면 뭐였어? 순간이에요, 순간. 사람이 살고 죽고는 순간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생명 살리는 일이 천국으로 이끄는 일이 우리는 그런 사람을 건져내는 거예요. 살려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우리는 순간의 선택을 어떻게 하도록 이끌어야 될 것인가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남길 때에 엄청난 부를 남기려고 생각을 하죠. 여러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땅을 남겨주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아파트를 남겨주려고 하고. 그러니 제가 이 년 전인가 보니까 그랬어요. 하, 뭐 천 몇백 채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의 부자. 천 몇 채, 참 말이 안 되잖아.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통장에 참 엄청난 펀드, 뭐 어쨌든 이런, 또 어떤 사람은 명예, 어떤 사람은 권력, 권세, 이런 것들 하나님이 정말 필요로 해서 우리에게 다 덤으로 줄 건 것들이야. 그렇지만 여러분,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생명이에요. 그 생명 중에서도 누구의 생명이에요? 자기 생명이에요. 그리고 자기 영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이 부르면 아무것도 못 가져가지만 가져갈 것 딱 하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뭐 가져가겠어요? 죽을 때 딱 하나 가져가. <laughs> 뭐 가져가? 자기 영혼 가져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도 못 가져가. 옷도 마찬가지. 갈 때는 수의 딱 한 벌이라. 수의 한 벌에는 신기하게도 주머니가 없어요. 제가 고 김석범 장로님과 함께 염하는 걸 배우면서 보면 여러 참 일을 했지만 어디에도 여러분 수의에는 주머니가 없어. 조그만 주머니라도 없어. 그 말은 뭐예요? 자기 영혼 외에는 가져갈 게 없고 입고 가는 건 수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 베드로는 주님의 말을 듣자 말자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밤새도록 했지만은 없었어. 안 됐어. 그 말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뭐예요? 지금까지 내가 노력하고 기도하고 애쓰고 힘썼지만 안 됐어. 그렇지만 내가 말씀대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말씀을 여기 글자 그대로 하면 오 절 다시 띄워보세요. 여러분, 오 절을 다시 띄워보시면 정확히 나옵니다. 오 절. 자, 오 절을 보세요. 시작.
시몬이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따라가야 될 것은 성경 말씀이에요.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꿔서 말하면 성경대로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회복교회는 반드시 성경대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우리는 적어도 팔 주간을 우리는 기도하면서 정말 이 팔 주간만은 우리가 한번 목숨을 걸고 말씀대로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것들 우리는 내가 어떻게 담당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각자가 기도하면서 생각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는 따라합시다. 전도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전도는 혼자 어렵습니다. 팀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고 난 후에 둘씩 둘씩 짝을 보내서 하게 했어요. 성공하는 일, 부자가 되는 일, 건강하게 사는 일, 이런 거 마귀가 별로예요. 근데 마귀는 뭘 제일 싫어하나? 전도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일이 전도하는 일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어떤 방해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뚫고 가야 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시간과 정성들을 쏟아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 마가복음 육 장 칠 절 말씀에 분명하게 밝힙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따라합시다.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믿습니까? 분명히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어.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다 그랬어. 뭐 하는 자에게? 전도하는 자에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지금 네 명이 드리지만 분명히 이 잔치가 되는 그날에 우리는 적어도 열 명 이상 예배할 수 있도록. 할렐루야! 우리가 큰 허황된 꿈 꾸지 말고, 네, 정말 가능성을 두고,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팀, 환영팀도 만들고 소그룹 팀도 만들고 정착팀을 <laughs> 만들고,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는 모두와 함께 그러면서 뭘 해야 돼? 일사각오를 해야 돼.
주기철 목사님은 일사각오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순교가 가능했어요. 저는 첫 번째 이걸 부른 이유가 뒤에 하면 더 잘 안 될 것 같아서 일부러 앞에 넣었어요. 그런데도 제 마음이 너무 울컥하게 올라와서 그랬는데, 왜? 이 일사각오의 내용이 바로 그렇게 되어 있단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우리 포항회복교회 삼 주년이 되는 오월 달에 하나님, 그래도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상담을 통해서 그렇게 다 하나님이 해가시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실제적인 우리의 예배도 그렇게 되도록. 그러므로 우리 회복교회의 생명이 영혼 구원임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함께 나아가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유튜브를 애청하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우리 회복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적어도 우리가 오월 달에 창립 기념이 될 때, 그 전에 우리는 열 명 이상 예배드리도록 목표를 정하고 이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함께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전도라고 했으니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쓰시옵소서. 저희들은 그대로 쓰임을 받겠습니다. 쓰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